시작해보세요.
어, 마랑제주 마유 미백크림은 알로에베라 잎 추출물, 녹차 씨 추출물, 왕귤 껍질 오일, 장미꽃 오일, 레몬 껍질 오일, 오렌지 껍질 오일 등 자연 유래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피부에 자극이 적고 피부 트러블이 거의 없습니다.
오, 좋네요.
네, 저희 제품 전성분표 한번 보시고요. 피엔케이 피부임상연구센터에서 실험한 마랑제주 마유 미백크림의 비자극성 테스트 결과 인증서도 한번 보시고요.
그럼 누구나 써도 상관없다는 말인가요?
네, 남녀노소 누구나 써도 자극이 거의 없어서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그럼 저도 한번 써볼까?
그리고 저희 제품은 인공향료가 아니라 제주산 감귤 껍질을 스팀 공법으로 제조한 천연향입니다. 그래서 인공향에 민감한 알레르기성 피부를 가지신 분들이 발라도 피부에 자극이 없죠. 천연 성분이니 피부가 약한 성인이나 어른들이 발라도 괜찮고요.
감귤 향이 난다고요?
나중에 하나 챙겨드릴 테니 향을 한번 맡아보세요.
어, 반드시 꼭 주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의식하지 않으면 거의 느끼지 못할 정도로 은은한 향이기 때문에 사용하시기 편하실 겁니다.